수고 많았어. 알았어. 수고 많았어. 수고 어 수고, 수고, 수고 많았어. 수고, 수고, 수고 많았마어고마 수고 많았어. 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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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 많았어. 마워어 고마워. 어워어워고 많았어. 안녕 안녕 더 l u 안녕 잘녕고마워 조심히 아, 잘가 조심히 가. 바이바이. 아요 다시 안녕. 안녕. 조심히 가 야, 조심해서 uh, 가, 안녕, 안가 안녕, 승녕야 승희야, 승희야, 수고 많았어. 승희야, 조심해서 가. 다음에 또 가. 승희야, 수고했어. 안녕, 승희야, 조심히 들어가 안녕. 서 승야 수고 많았어. 승희야 조심해서 가. 다음에 또 가. 승야 수고했어. 안녕. 승리야, 조심 들어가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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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안녕.

저녁 맛있는 거 먹고 제거야제거야제거야제거야린다건 나예요. 이러크예요이간이다